지렸다. 우와. 좀비 사태 이후에 그 마트 터는 <laughs> 뭔지 알지? 찾아보세요. 언제 하는데 그거? <laughs> 자, 오신 분들 반갑고 우리 미호 씨 뭐?
아, 이름이 미호 씨였어요? 처음에 불려씨라고. <laughs>
아니, 불려씨라뇨.
아, 아, 잘못 알아들어가지고.
이쪽, 이쪽으로 다들 고생했습니다. 차가 막혀서.
아, 아니에요. 이 정도는 뭐 견딜 수 있죠.
아니 근데 이렇게 쓰리샷을 보니까 어, 너무 흡족스러운데 다 이게 너무 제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놔서
아니죠. 이 사람입니까? 각자 살아가는 세상인데.
다 아는군요. 채이 씨, 울진 가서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오늘 사이다가 서비스로 들어오는 거예요.
네? 네네.
어, 사장님 뭔가요? 그랬더니 제 친구가 팬이라고 하면서 전달해달라면서 메시지를 주셨어요.
무슨 메시지요?
쿤채이 존버라고.
아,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.
달라고 해서 아, 이거 좀 있어요. 서른 한.
우리 엄마 아닐까요?
아, 미호 씨 왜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?
저요 긴장해서. 아, 아.
아, 미호 씨가 최근에 사실 강화가 되셨어요.
그러니까 봤어요.
완전 딴 사람이 돼가지고 깜짝 <laughs> 왜요?
너무 예쁘더라고. 재수 없더라고. 몸 너무 얇아요.
예뻐져서?
어, 짜증나.
아,
근데 전 이만해졌는데.
짜증나지 말고. 제가 이 매장 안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보물 쪽지를 숨겨놨는데 정말 운이 좋으시다면 여러분들 일 인당 최대 육백만 원까지.
어?
아, 진짜입니다. 육백만 원이 나오면 그 육백만 원 어치 본인이 사면 되는 거예요. 순서별로 일 인당 일 분씩 돌아가면서 보물찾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왜, 왜 이렇게 내, 내가 멍청해졌지?
하면 될 것 같아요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쿤 고소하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왜 때려?
가위바위보. 아, 뭔데?
핫세 꼴등. 그걸 마음에 안 든다고 버리고 이런 게 안 되는 겁니다.
하나만 받고 끝이에요?
자, 일 분 시작. 좋습니다. 딴딴딴딴딴. 오, 그렇지. 자, 죄송한데 전자제품 박살은 안 나게 해주세요. 딴딴딴딴. 쪽지입니다. 쪽지. <laughs> 오! <laughs> 자, 자, 잠시만요. 자, 이제 문을 닫아주시고.
아, 잠깐 스톱, 스톱, 스톱!
스탑. 아, 됐어. 끝났어요. 하나 찾으면 끝났어요.
아, 아, 하나 사서 끝났어.
이 혜택이 뭔지는 동시에 우리가 보는 앞에서 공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내용은 무엇인가요? 셋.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
뭘 보냐고.
<laughs> 뭔데요? 몰라. 진짜.
꿀어, 빨리 꿀으세요. 꿀으세요.
바로 할 수 있. 아니, 꾸라셨어요. 아니, 자, 잘했어요. 아, 이게 재미죠. 자, 다음. 자, 구미오 출발. 어, 자, 구미호는 어, 저쪽 라인으로. 야, 못 참는 거 아니야? 일 분인데?
이십팔, 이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못 참는다, 못 참는다.
오, 사.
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.
자, 수고하셨습니다. 딴딴딴딴딴. 그러게, 지금 여유를 부려요? 아니, 이거를 어떤 결과물일지. 세 혜택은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뭐야?
너 뭐야?
아, 진짜 내 연기야, 내가 봤을 때.
엎드려, 엎드려 뻗치래? 우와, 백만 원이야.
뭐야, 뭐야? 백만 원. 아니, 백만 원 지금 누적이에요.
백만 원, 나 백만 원. 아,
제가 최소 세 번의 기회를 드리고 나서 상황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제가 진행하려고 하고. 자, 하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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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체 씨. 저 그치.
찾았다.
야, 그러네.
오,
근데 중요한 게 이게.
어, 무서워. 내 이쪽에서 찾았잖아요, 제가.
하나, 둘, 셋. 어? 뭐야? 어, 왜, 왜?
알았어.
난 몰라. 어?
우와.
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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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 어, 앞에 뭐지? 거짓말하지 말라고. 이게 뭐냐고요, 여러분.
아, 있어요.
아, 지금 눈물이 그렁그렁.
아니, <laughs> 이대로 만약에 오늘 콘텐츠가 끝나면 카카오페이로 보내주셔야 됩니다.
무릎 꿇고 삥 뜯겼어요.
오십만 원.
안 해?
어, 바로? 미호 씨의 혜택.
준비.
하나, 둘, 셋.
진짜 아니라고.
어, 뭐야, 왜요?
어? 어? 아니, 우리 일 등 많이 고른 사람이 내기로 했잖아요.
자, 이어서 우리 핫세.
아, 나.
오! 와, 여기서 하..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쟤 또 그거다.
어, 뭐야? 오십.
짱이야. 진짜 어떡해. 언니, 우리 망했어요. 아, 말 걸지 마, 너.
백, 백오십.
아니, 왜 자꾸 말을 걸. 소고기 안 먹고 싶어요.
아니,
어차피 넌 싸야 돼.
저 핫세 이렇게 되면 현재 백오십 확보입니다. 자, 이제 이채이 씨 세 번째 기회.
네?
어?
와, 나 진짜 잘 찾지 않아?
어디서 찾았어?
나 여기.
근데 잘 찾긴 하는데 뭘 찾았느냐가 중요하죠.
아, 그니까. 순발력은 좋은.
자, 과연 공짝짝 공짝.
아, 진...
왜 그래?
아, 진짜 말도 안 돼. 이거 좋은 거 같아.
아, 좋은 거네, 내가 봤을 때.
와, 이거 좋은 거다. 이게 뭐?
강강강강.
어, 부러워. 아, 진짜 울 것 같다고. 네가 사준다고 해서 왔잖아.
아니, 좋았어.
깐부끼리 이러는 거 아니지.
아니, 뭐야? 확대 확대.
우와, 미쳤어. 이백만 원.
어. 현재 스코어를 말씀드리면 구미오 씨 현재 아무것도 없고요. 현재 이백만 원 갖고
저는 뭔지 아세요? 마이너스 오십에
<laughs> 무릎 꿇고.
여기까지.
괜찮아. 역. <laughs>
아니, 근데 진짜 어려운데?
그렇지, 그렇지. 이번에는 과연?
진짜예요, 이거? 진짜 써진 대로 주는 거예요?
그렇죠. 네.
왜 이렇게 끝?
얼마죠?
아!
잠시만.
진짜요?
천만 원? 진짜야? 아, 거짓말. 안 그래도 돼.
잠시만요. 그러니까 썼네 지금. 아, 이거 어디서 장난치신 거예요?
장난이 아니고 제 글씨가 아니에요.
그래요?
네가 쓴 거겠지.
아, 제가 안 썼는데요? 제가.
저는 이제 포기할게요. 그만 찾아도 돼요.
<laughs>
그게 아니고.
아, 이 짱빼기만.
아니 아니.
뭔데? 근데 어디서 나왔어 이게?
아, 승민이가 싹 주더라고. 와, 진짜 사람 음흉해. 진짜 음흉해. 아씨, 어머, 어떡해, 나 진짜 울 것 같아.
<laughs>
저거잖아. 이거 진짜 아니잖아.
여기 마이너스 오십. 이채이 씨는 지금 마이너스 사십만 원에서 세 장 찾았고, 구미오 씨는
네.
마이너스 백만 원의 회식이요.
마이너스 백만 원에 시계?
진짜 못됐다.
내가 못됐나요? 못되게 뽑았죠.
야, 얘가 못된 건 아니지.
한 장 한 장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많이 찾았네?
뭐야 뭐야 나왔어. 백만 원. 그래, 있다니까 백만 원. 현재 그럼 육십만 원.
아무리 일을 해도.
그렇죠. 자, 두 번째 뭐야, 백만 원.
마이너스 백만.
이거 좀
마이너스 때문에요.
아
야! 제 예능심 뭐냐고.
이제 아니하다.
마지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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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야, 진짜 개오바하지 마.
언니 그거 들고 있어요, 그렇게.
개오바하지 마.
공기청정기가 작은 게 방에만 있.
방송 안, 껴, 안 꼈어도 사줄 거야. 왜 그거 사고 싶어? 아, 이거 땡기나 보네. 기존에 있는 세탁기 어떻게 하려고?
없어. 꽃게랑 건조기를 사야 된다니까?
아, 그러면 너, 너 이거 사고 싶은 거네. 아니, 그런 거 이상한 거 하지 말고. 그래, 너 사.
내가 사?
그럼 너 사고 싶은 거 사. 저건 건조기야? 그래, 건조기 사, 그러면. 어? 왜, 왜, 왜? 왜 팔을 툭 쳐? 뭐 사고 싶은데? 세탁기 아니면 건조기? 두 개 다. <laughs> 아이, 네 개념 벗어.
<laughs> 장난이야, 장난.
어? 그러니까 뒤질려고. <laughs>
너무, 너무 비싸.
아, 아, 뭐 내가 뭐 사?
그러니까 내가 사기에 너무 비싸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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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너한테 사달라고 그랬어?
아니, 사줄 수도 있지. 왜 그래?
네가 사준다고 했잖아. 내가 사달라고 그랬어?
내가, 어, 내가, 내가 뭘 해?
갑자기 지랄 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막 설킹을 시키질 않나.
아니, 내가 twerking 뽑으래? 네가 뽑았잖아.
네가 썼잖아.
아니, 사줄 거야. 사줄 거야. 어, 여러분들 이제 웃음 좀 뽑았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은 진짜 제가 뭐를 해줘도 아쉽지 않으면 여러분들 다들 인정하시죠? 저한테 가족들이고 평소에 저한테 그 이상 해준 사람들이에요.
그리고
핫세는 지금 속으로 이럴 거면 게임 왜 했지? 아니 짜증나. 아니 이럴 거면.
영수증은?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쓰리 선물쇼 이채이한테는 세탁기, 구미호한테는 청소기, 우리 핫세한테는 모니터, 공기청정기, 드라이기까지.
공기청정.
아, 그래서 오늘 훈훈하게 마무리하고 저희는 밥 먹으러 갑시다.
최고. 최고.
음, 음.
이렇게 또 해줘야지 좋아한다고.
맞지?
<laughs> 야, 어쩜 그렇게 멋있어.
아, 얘들아, 멋진 사람 가방 두고 왔다.
어, 야, 누구야? 야, 야, 야.
<laughs> <laughs>
정말 나이스.
나도 뭐 의미 있게 나도 하나 사자.
그래, 너도 하나 사줄까?
어.
내가 사줄게. 이런 거 유에스비 같은 거.
<laughs> 어, 의미 있네.
알아? 그 추억을 간직하자 이런 느낌으로.
유에스. 아, 잠깐만, 그러면은 이런 거 어때? 나 산책할 때.
어. 내 <laughs> 뭔지 알지? 어, 신한 화능에 있는 <laughs> 약간 이런 노래 나오고.